아, 나는 또 안 보인대? 근데 제가 그랬어?
자,
어,
네.
바로.
저 근데
오늘은 먹방을
아니, 이거를 좀 이렇게 내려야 돼.
응. 오늘은 먹방을
오늘은
이거 니네 다 먹을 수 있어?
네.
어?
네.
네. 어, 쌈장 없어도 돼?
아, 아니, 네, 이렇게 좀 해야 돼.
김치는?
이 정도. 어. 어, 김치 필요 없어요.
쌈장은?
쌈장, 어, 저 필요해요.
유재, 너네 이거 먹을 거야? 김치 줄 거야, 너네?
아니요, 저 김치 별로예요.
김치 안 먹을 거야?
저 근데
네, 숟가락 받고.
그럼 고기 뭐해? 이거에 찍어 먹어, 된장에?
네.
소금 줘?
소금 아니에요.
괜찮아?
네.
약간 이렇게 해야 빛이 없어서.
어.
일단은 저는 안녕하세요. 오늘 먹방 찍을 건데 네, 소리 좀 좀만 줄여줘.
아, 어, 미안해.
그리고 저는 일단은 그
오, 국.
얘들아, 이거 콩나물을 같이 먹어라.
이거. 아, 네.
이거 윤희고만 해주신 거야.
네.
맛있게 먹어, 유재.
고기. 고기 먹어.
저는 일단은 그 물김치부터 먼저 먹을게요. 저는.
고기가 나왔어. 음.
음,
아, 근데
물김치가 완전 다네요.
음, 어, 너무 쪄있어, 갑자기.
아, 거치대.
맛있어?
음.
음.
아니야, 난 그렇게 안 먹어. 애들하고 다 앉아서 먹을 거야.
아, 잠시만요.
음.
음.
맛있다.
이게 밥이 완전 흰쌀밥이라서 되게 맛있는 것 같아요.
응. 그러니까 맛있어, 이거 밥.
음.
밥이.
이따가 저희 후식으로 라면 있을 거거든요.
오, 라면 먹방.
라면은 그러면은 이거는 고기만 찍고 라면 이따가 찍을게요.
그래.
좀 뒤에 나올 거라서. 짠, 콩나물.
음, 이거 먹을까? 아, 미안해.
음.
면식이.
저, 어, 나 근데 왜 젓가락은
어쩌나.
음.
응.
음. 음. 요번에 철원에 다시 왔거든요.
응. 맞아, 저번에 국수 영상 찍었어.
이거 밥, 밥은 본인들이 먹을 만큼만 덜은 거니까 다 먹어야 돼.
네.
아, 어, 또 닫아.
밥을 먹고 일어나야 돼. 고기도 다 먹을 수 있지?
네.
응, 다 같이 나눠서 먹어, 다.
네. 오늘 잘 오셨나?
음. 전 이 물김치가 되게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엄마! 여기 갖고 왔잖아!
안 쉬어.
음.
음. 저는 근데 고기, 고기, 요 고기를 요 쌈, 요 된장에다가 음, 짠 찍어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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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네요.
음, 이거 주는 거 아닌데, 체리? 이거 먹는 거 아닌데?
음, 이게 되게 맛있네요.
음. 어, 누나 그걸 먹으면?
<clears throat> 음,
뭐 하는데 꺼내놨어?
라면.
이따가 라면 먹방을 여러분 같이 찍을 것 같아요.
라면 진짜 맛있다. 응. 라면 같아. 이따 그냥 각자 찍자, 라면은.
언니 저번 때 그 라이언이랑 나랑
응. 응.
그 파스타집에서 찍은 먹방 찍었잖아.
응. 응. 거기 조회수 얼마?
근데 그거 찍은 거 조회수 백 회야.
응.
라이언이 너무 잘 먹는다고.
진짜?
응.
진짜?
내가 지금까지 먹방 찍은 거 중에서 제일 잘 나왔어.
뭐?
너랑 나랑 먹방 찍은 거 있지? 그거 조회수 백 회 나왔어.
돈
너 너무 잘 먹는다고 <laughs> 사람들이 되게 좋아하더라.
근데
음.
많이 된 거야?
응. 먹방 중에서 제일 조회수 많이 나왔어.
진짜?
응.
댓글 다 못 달렸는데?
응.
같이 볼까 무섭냐지?
옆에 있는 남자분 너무 그 잘 드신다고. 애 같지가 않다고 막 그러던데.
응.
키읔 키읔. 엄청 잘 드시네요. 이렇게 나오더라. 아니 저번 때 새해 보내려고 간 카페도 되게 좋았어.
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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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고기를 많이 먹는 스타일이 아니어서
응.
지금 고기를 거의 안 먹고
응.
언니만 고기를 먹고 있거든요?
응. 그래서 <clears throat> 저 지금 풀떼기밖에 안 먹고 있어요. <laughs> 음. 음. 전 이상으로 먹방 다 했습니다. 그럼 안녕.